인생의 긴 시간을 교회에서 보내시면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이유를 깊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매일 주일 예배를 드리고 때로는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합니다. 어느 순간 우리에게 질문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그래왔기 때문에, 늘상 해왔기 때문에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을 성실히 이어가는 것은 정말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목적 없이 의미 없이 반복되는 신앙은 점차 힘을 잃게 되어갑니다. 저 역시 기도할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기도가 그냥 주문처럼 외우면서 잘 되기만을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지 않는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가랴 시대의 백성들도 비슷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기가 지나며 매년 5일마다 금식하고 애통하였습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죄를 자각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기 위해서 금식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70년이 지나고 다시 성전이 세워지는 이 시점에 그들은 묻습니다. 이 금식을 계속해야 합니까? 이 질문은 단지 금식을 계속할지 말지에 대한 판단이 아닙니다. 신앙의 방향을 다시 한번 묻고자 하는 질문입니다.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이 맞는 것인지, 하나님을 향한 길인지, 단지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한 종교적인 습관인지 돌이켜보는 물음인 것입니다. 반복되는 신앙생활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께 향하고 있는지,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 돌아보는 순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예배가 누구에게 향한 것인가? 나의 기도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나의 헌신과 순종이 어떠한 진심으로, 어떠한 중심에서 나오는 것인지 한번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행위로 금식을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행위로만 만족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마음과 진심이 담긴 하나님께 향하는 경건의 삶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돌아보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형식이 갇힌 신앙은 마음을 잃기가 쉽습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 7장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이제 성전이 재건되는 시점이었습니다. 베델 사람들은 제사장과 선지자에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금식이 있는데 이 금식을 계속 해야 됩니까? 그들이 5일마다 금식했던 이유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이 목도했기 때문에 그들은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했습니다. 처음에는 진심이 담긴 금식이었습니다. 70년이 시간이 지나며 이 금식은 형식으로 굳어지고 그 의미와 목적이 상실한 채 반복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처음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 깊이 고민하면서 진지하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느새 습관으로 굳어지기도 합니다. 물론 습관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유가 없이 하는 습관은 힘을 잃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빠지게 되면 신앙은 껍데기처럼 굴러가게 될 것입니다. 설교 말씀을 매주 듣지만 마음에 남지 않고 찬양도 기도도 예배도 하고 있지만 그 말씀을 듣기보다 다른 생각을 빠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오늘의 말씀이 무엇이었지? 그렇다면은 우리는 몸만 예배를 드리고 마음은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금식도 했고 기도도 했고 종교적인 예식도 지켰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순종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금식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회개가 빠진 채 껍데기인 금식이었습니다. 마치 기름이 떨어진 자동차와 같습니다. 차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지만 언젠가 멈추게 될 것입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멈추면 겉으로 움직여 보여도 실제로 영적으로 멈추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가을 특별 새벽 기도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왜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그 자리에 나가서 기도를 해야 됩니까? 단지 습관적으로 앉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시간에 좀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제가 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예배입니까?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드려야 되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의 의미를 되묻듯이 우리도 그 시간을 물어야 됩니다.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자녀를 키울 때 가장 두려운 순간이 있습니다. 그들이 사춘기를 겪을 때입니다. 또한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이 정말 마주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신앙의 사춘기를 마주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두렵고 떨리는 시간이지만 반드시 거쳐야 되는 신앙의 시간입니다. 그들이 부모의 손에 이끌려서 오는 교회에서 스스로 질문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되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도 신앙을 스스로 물어보면서 하나님께 나아오시길 바랍니다. 신앙의 사춘기, 신앙의 권태기가 올 때 깊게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로 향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지금 예배 드리는 시간 그리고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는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인격적인 시간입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잃어버렸던 중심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습관과 형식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구하면서 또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를 드리는 대광교회 영가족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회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계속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계십니다. 금식을 지속해야 된다는 의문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물으셨습니다. 스가랴 7장 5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위보다 행위의 동기와 중심을 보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봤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진심을 물으신 것은 너는 왜 예배를 하느냐? 왜 예배를 하느냐? 너는 왜 나에게 기도를 하느냐? 너의 마음이 나에게 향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도 했고 절기도 지켰고 애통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 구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금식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금식은 자신을 위로하는 위로였고 만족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도 종종 나의 만족, 나의 평안, 나의 복이 중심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의 만족을 위한 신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분의 만족을 위해서 창조된 존재라는 것을 다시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만족을 구하는 것은 신앙의 방향이 잘못된 것입니다. 뒤바뀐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건의 행위도 자신을 위한 행위였기 때문에 정말 책망을 받았습니다. 내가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내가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 내가 평안하였으면 좋겠다 라는 동기로 금식하였고 예배하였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반대되는 중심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편안함이 목적이 되었고 정말 하나님보다 자신이 왕으로 세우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싸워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앙의 여정에서 바리새인처럼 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얼마나 열심히 살았습니까? 하지만 그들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고요한 마음을 가지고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나를 위한 신앙이었는가? 정말 하나님을 위한 신앙이었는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열심히 섬기다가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섬기다가 시험 들거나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신앙의 동기가 나를 향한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다면 열심히 하다가 지치더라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섬기다가도 정말 시험에 들지 않고 나를 살리셨다는 은혜로 다시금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정말 처음 사랑했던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첫사랑을 계속 언급합니다. 그 첫사랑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연인과 연인과 만났을 때 그 연인의 기쁨이 되고자 정말 그 연인이 기뻐한다면 나도 기쁘고 그 연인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헌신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서 그 헌신하다가 지친 나의 모습을 볼 때 그 여인에게 나의 지침을 보상을 요구합니다. 내가 좀 더 좋았으면, 나에게 이렇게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옵니다. 이와 같이 신앙도 처음에 예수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으로 시작했다면 응답이 없거나 삶이 바뀌지 않는다는 이유로 정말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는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옛 모습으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탄생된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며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말씀은 정말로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많이 들었지만 지키지 못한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의 마음이 식어져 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유도 모르고 동기가 모른 채 하는 금식을 보시면서 너희들의 마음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물어보십니다. 정말 나를 위해서 금식했느냐? 나를 위해서 기도했느냐? 나를 위해서 예배를 드렸느냐? 정말로 하나님 위해서 사셨습니까? 이 질문을 회피하지 않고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위기가 오는 것은 무감각해지기 때문입니다. 무감각 때문에 우리는 위기가 옵니다. 그저 신앙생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이유를 알고 진정한 마음을 담아야 됩니다. 이 예배가 정말 누구를 위한 것인지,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 위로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을 위해서 내가 예배드리고자 합니다. 나를 살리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내게 주어진 은혜를 다시금 회복하고자 드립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중심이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셨고 또한 그 마음이 회복된 우리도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중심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더 말씀하고 계십니다. 삶의 순종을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가랴 7장 9절과 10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소와 해하려고 도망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진실한 재판과 인애와 긍휼과 약자 보호와 악의 없는 마음을 원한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답게 거룩한 예배를 드리면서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분리는 될 수가 없습니다. 금식도 중요하고요, 예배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고 우리에게 나침반을 새로 세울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나침반이 세워졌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침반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에 제 급류로 정말 다시금 연약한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이번 학습 입교 세렉시 전에 학습 교육을 하였습니다. 성도님을 모시고 두 가지 예배의 모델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 그리고 다른 하나는 삶 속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예배당을 나간 후에도 거룩하게 사는 것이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살아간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을 듣는 것은 학습 때 배우는 것입니다. 신앙의 기초부터 우리가 우리의 예배의 삶은 이 예배당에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예배당을 나가면서도 그 거룩함이 유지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전에서 거룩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전 밖에 나오자마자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게 살았습니다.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면서 예배만 거룩하려 했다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실한 마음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스가랴 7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음은 금강석 같게 하여. 아멘. 하나님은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수없이 말했습니다. 말하고 말하고 말했습니다. 시간을 걸쳐서 여러 사람을 보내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고의적으로 귀를 막고 등을 돌리고 마음을 닫았습니다. 그 결과가 스가랴 7장 13절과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아멘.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금식하고 열심히 절기를 지키지만 완악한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은 결국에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황폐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징계가 아니라 말씀을 무시한 삶에 대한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절합니까? 첫 번째로 말씀이 우리를 불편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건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건드고 양심을 건드립니다. 하나님, 이것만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나 수치스럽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이것까지 괜찮잖아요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불편하고 듣기 싫기 때문에 내 마음과 내 귀를 닫습니다. 내가 바꾸고 싶지 않은 영역을 터치할 때 이러한 영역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듣기 싫어하는 영역이 있는지, 그 듣기 싫어하는 영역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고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또한 말씀을 듣기를 거절하는 이유는 우리의 계획과 하나님 계획이 충돌할 때입니다. 내가 원하는 길, 내가 원하는 그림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른 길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 정말 나의 성공과 나의 평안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을 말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요나에게 너는 니느웨로 가라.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 계획에 맞지 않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저희 원수입니다. 어찌 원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십니까? 우리는 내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때 거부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익숙해져서 무감각해져서 감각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도 마음에 딴 것이 있으면 말씀이 정말 귀로 들어갔다가 한 귀로 흘러나옵니다. 습관처럼 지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영적인 무감각, 듣기 불편하고 내 계획과 맞지 아니하고 정말 완고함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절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내 삶이 파괴되고 황폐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정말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만 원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의 삶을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여기까지만 내가 조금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복 받잖아요. 거기까지만. 나 여기서 좋아요. 나 여기 더 이상 바꾸고 싶지 않아요. 이런 완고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하시라는 명령 가운데 불편함이 들고 내 마음을 바꾸기 어려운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한번 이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예배드리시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잘못된 마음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마음을 건드실 것입니다. 마음을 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대광교회 영가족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언어 이상의 거룩한 행동을 원하십니다. 거룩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정말 너가 잘 되길 원한다고 계속 말하지 않습니까? 정말 자녀에게 한 가지라도 좋은 말을 하고자 하나하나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고쳐야 된다. 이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너가 잘 되지. 라는 마음에 자녀들에게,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 마음입니다. 그보다 더 크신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매일의 말씀 속에서, 예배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건드는 양심 속에서 들려오고 계실 것입니다. 마음을 여시고 정말 작은 거 하나부터, 큰 것부터 아니어도 돼요. 예배당에 나와서 정말 눈만 감으면서 기도하는 것 그 하나부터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작은 순종, 순종, 순종 하나하나 기뻐하십니다. 그러한 순종하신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세 가지의 중요한 진리를 나눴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하고 금식하였지만 그들 예배 가운데 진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순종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귀는 하나님 말씀을 닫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마음으로 닫혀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침묵과 심판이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 전에 우리는 깨어나야 됩니다. 바로 서야 합니다. 첫 번째로 습관을 넘어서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기대하면서 하나님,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옵소서.
정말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습관을 벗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왜 여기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라는 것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은혜를 불어 넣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차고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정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가을 특별 새벽 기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곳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면서 하나님, 제가 여기 왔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면서 기도할 때 더욱더 은혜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를 받고 가셔야 됩니다. 이 예배당에 왔으면은, 하나님 말씀이 들어왔으면은 말씀을 새기면서 나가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새기지 못하고 그냥 거룩하게 예배만 드리고 그 거룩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예배 드렸냐, 나를 위해서 금식하였냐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정말 하나님, 제가 이 시간 나왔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듣고자 합니다. 마음을 열고자 합니다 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을 여시고 여러분의 불편함을 깨부수시고 여러분의 완악함을 깨트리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새로움이 우리 대광교회 영가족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왜 예배하는가? 누구를 위해서 이 자리에 섰는가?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서 있는가? 라고 계속해서 물어보시면서 이 질문을 회피하지 마시고 이 질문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가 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간다. 나를 살리셨기 때문에, 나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그 첫사랑을 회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라는 은혜가 우리 대광교회 영가족에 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계속되는 특새 가운데 그 은혜가 충만하게 넘쳐서 정말 너무나 그 은혜를 계속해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심과 전심을 찾으신 예배를 찾고 계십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진심으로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지기를 축복합니다.